경찰이 여야 정당에서 어? 얼마든지 후원금 걷고 그러면은 그 후원금 가지고 어? 자체적으로 경비 인력을 쓰면은 일자리 창출도 되고 좋을 텐데 꼭 공권력을 사용을 해야 됩니까? 긴급을 올 때 경찰이, 경찰을 이렇게 요청을 한 거지. 허구한 날 이십사 시간 근무를, 근무를 하면서 또 그렇게 또 근무를 안 하면은 또 문책당할까봐 그렇게 하고, 또 우리 아주머니는 또 단식 투쟁을 했던 관계로 지금 열불 천불이 나가지고 항의를 한 거고, 제가 볼 때는 다들 이해합니다. 저는 솔직히 말해서. 어? 누구 편들라고 것도 아니고 제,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삼백, 우리가 대한민국 집회하는 사람들 많습니다. 국회의원들 직무유기 투쟁을 해야 됩니다. 직무유기 투쟁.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. 다들 밥그릇 투쟁만 하고 있습니다. 네? 그래서 우리 민주당 공천 탈락된 그런 후보들 보면은 그분들이 저한테 마이크를 부탁했습니다. 집회할 때. 그거 들려달라고. 안 한다고 했습니다. 왜냐? 어? 나는 공천 주겠지 하고 있다가 탈락되니까 와가지고 어르다고 투쟁하면.